아직이야. 시로가 아직 안 들어왔어. 아! 찾았다, 찾았다. 이렇게. 있다, 있다. 이거 두 개 하고 싶었던 거다.
얘, 얘는 뭐야? 이, 얘 집에 있어?
아니, 이거 없는데 이것보다 이,
얘 뭐야? 뭐 할 게 왜 이렇게 많아?
어, 이거랑 이거 하고 싶었어. 어, 이거 하고 싶었어.
이거야, 이거야.
둘 다.
응?
일단 다 돌아보고. 어, 짱구, 짱구 있는데. 이거 투모로우바이 투게더. 어, 나 이거 하고 싶었는데. 참이슬.
이걸 왜 해?
이거 우산에다가 여기 끼는 거야.
응?
우산 여기. 이거 귀엽지 않아? 이것도 귀엽고 이거 괜찮은 것 같아. 톰과 제리도 있어.
뭐 뭐야? 그래야겠다.
아, 이건 뭐야? 대파?
신박하네. 어, 대박 이거 에비 프라이.
이건 뭐야? 대박이네.
어, 내기 내기.
그러니까 내기가 귀여운 거야.
아 진짜 여기서 진짜 많.
아, 이것도 귀여운데. 이거 언제 오려나 햄버거 샵.
이게 뭐야?
이거 귀엽지 않아?
이게
어, 이거 참치캔. 참치캔 있어. 피터팬은 네 개니까 다 갖고 싶긴 한데
네 개 정도면 다 뽑아야지.
그래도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삼 순위 마지막.
어, 의외네.
얘는 팅커벨은 얼굴이 아예 안 보이니까 너무 많아서.
어이씨.
어? 뭐지? 어, 피터팬! 아니, 생각보다 큰데? 그치?
개 크네.
엄청 크네.
근데 여기 크다 적혀 있어.
어, 엄청 크다. 어, 좀 못생겼는데? 눈이 좀 무섭지 않아? 피엘로, 피엘로.
핑, 막 이렇게 핑크색이겠다.
아!
아, 설마 피터팬?
아, 이렇게 나온다고?
그럼 팔아야지.
피터팬이야?
어, 팅커벨이다.
팅커, 팅커벨, 팅커벨.
어, 팅커벨이다.
어.
오, 그래? 응, 괜찮지. 어, 그럼 다음이 마이클이야?
맞지? 내가 말했지?
좋다, 좋다.
내가 말했잖아.
귀엽다, 귀엽다. 이게 귀여워. 파란색 있어?
아, 색깔 너무 흐려. 잘 안 보여.
그래, 일단 여기까지 하고.
어, 여기까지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어, 여기 해보자. 여기는 사실 이거 다 귀여운데 일, 이, 삼, 사.
뭐, 야, 야수는 뽑아야지.
이 둘은 그, 어, 커플은, 어.
커플은 뽑아야지. 잘 안 보여.
아, 시계.
너가 말하면 거꾸로 나와.
시계 아저씨. 에?
에?
설마.
시계야? 아, 똥손, 똥손.
이렇게 된다고? 너 빼고, 너 빼고. 어? 바로 된다.
내가 말했지?
아, 배.
내가 말했잖아. 파란색 나온다고.
배, 배. 배 좋아. 야수 나와라.
어, 투명. 아, 아.
어, 얘네다. 좋은데? 어, 그럼 이제 야수만?
아, 야수, 아. 다음에 야수 나올 것 같기도 해.
그래, 그럼 마지막.
근데 다다음이, 다다음이 얘야. 이번에 안 나오면 포기해야 돼. 근데 야수 없이 벨 혼자 있어? 아, 시계?
어이, 어이.
와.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야수 안 보여.
응?
이 시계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응.
예.
아.
얘는 무엇보다 피십삼. 얘 그 실험체.
어, 그, 시험칠 때?
어. 얘가 너무 갖고 싶어. 우유 마시고 있는 거야. 이거 손 쓰고 있고 앉아있고 다 좋은데. 난 피사, 피십삼.
지금 그 얼굴 다 있어.
너 그래?
어, 어. 지금 세 개 뽑으면 세 개 다 다른 거 나올 것 같아.
그래?
어. 응.
앉아있다. 앉아있는 C. 라, 라쿤 C.
아, C. 아.
보라색.
C? 아.
B. 응.
다음 일단 뽑아가 다음 초록색이야. 다른 거야, 지금까지.
오케이, 기다려. 제발, 피십삼.
초록색이어야 돼. 너만 믿는다. 그냥 초록색이어야 돼. 뭐야? 아! 네, 초록, 다음, 다음 초록색이야.
딱! 피십삼만 안 나왔네. 그래.
<laughs> 똥손, 똥손. 아. 우유, 우유.
아, 무조건 얘.
아씨, 너무 좋다.
그러니까.
어.
어?
그대로인 것 같은데?
네, 그대로야. 최소 초록색 두 번은 뽑아야 돼.
그러네.
그런 패스. 야수, 야수.
보라색.
아, 예상대로, 예상대로. 아, 어, 떨어지니까 안.
반대로 그러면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그거, 그거 내가 말했잖아.
아, 됐다, 됐다.
그거 내가 말한 대로 다 나오잖아.
아, 나왔다, 나왔다. 야수가 엄청 크네. 오케이.
끝.
끝.
네.
아, 아직도, 이거 아직도 있다. <gasps> 헐, 있어? 스파이패밀리. 이거 뭐야? 이거 너무 귀엽다.
핀이네.
아, 이거 무조건 해야 한다.
이거 무조건 해야 한다고?
<gasps> 왜? 몇 개 안 남았어. 이거 무조건 해야 한다.
도대체 무조건 해야 하는 기준이 뭐야?
아, 본드, 본드, 본드. 아니야.
본드포자.
이건 또 뭐야? 이거 치약이네. 이거랑 이거 너무 갖고 싶다.
아, 베키, 베키. 얘가 베키.
친구?
어.
아, 근데 이거, 이 두 개가 너무 탐나는데?
어, 보여.
근데 색깔이 다 달라.
어.
아, 근데 핑크랑, 핑크랑 흰색인데? 이것 봐.
어?
핑크랑 흰색인데?
아니야, 여기는 더 밑에 봐야 돼.
아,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잖아. 핑크. 아니야, 여기 이거.
어, 아냐가 좋아?
아니야랑 본드, 본드, 본드.
본도, 본도.
아, 본도? 일단, 일단 해보자.
어, 잠깐 핑크 나온다. 아니야, 핑크 아니다. 보라색이다. 보라색 누구야?
어쨌든 몇 번 해본다. 얘네. 아, 근데 사, 사람, 이게 가족이었으면 좋겠다.
응. 어, 아니야? 어.
대박이다.
어.
아니야.
다음에 초록색이다.
아니야. 피너츠가 스키.
<laughs> 바보 같아.
<laughs> 이 키메라, 키메라상이 뭐야, 뭐지?
저 인형.
인형? 어, 보라색이네?
뭐야?
에, 뭐야?
아, 최악이다. 백기는 헤어핀.
에? 싫어. 싫어, 싫어.
<laughs> 어, 아빠네.
어? 아빠, 로이드, 로이도.
로이도. 로이드 포자.
아빠는 좋은데.
다음에 핑크인 것 같은데 또?
본드 나와줘. 아, 아빠.
아빠 또 나왔네? 아니, 아빠 방금 초록색이었어? 아,
본드.
아,
본드. 이 키메라상 뭐지?
인형이라니까?
인형? 아.
아, 키메라상.
키메라상.
너가 얘기하니까 나오잖아.
키메라상. 키메라상 누구예요? 아.
아, 로이도?
아빠!
아빠, 아빠 몇 번만.
아빠! 에?
아빠 세 명이야.
아빠!
다음에 흰색인 것 같아, 내가 볼 때. <laughs>
어? 어?
뭐야?
설마 또 아니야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피너츠가 스키.
<laughs> 웃어?
<laughs>
웃어? 지금 웃음이 나와? 웃음이 나와, 지금?
흰색이 지금 떨어졌네. 어, 흰색인데? 제발! 본도! 본도, 본도!
어, 먼저다. <laughs>
해줘, 해줘.
귀여워, 귀여워. 이 스파이패밀리가 가챠가 많이 없잖아. 에? 귀여워.
귀엽긴 하네.
달콤하면 귀여워. 아, 좋아, 좋아. 아주 만족스러워.
진짜 끝? 신라면 있네? 신라면 사봐야겠다. 너 순한 맛밖에 못 먹잖아. 이거 안 매워.
매운맛. 그래? 그럼 먹어.
얘가 더 많네. 비면도 있고.
오징어 짬뽕 맛있었나?
어, 이거 이거.
어, 이거 사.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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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느려. <laughs> 에.
와, 망했다. 너무 어려운데? 어, 아, 오, 오.
에, 내가 더 잘하네.